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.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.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. 아서베리는 미국 범죄 역사상 가장 전설적인 보석도둑으로 유명합니다. 그는 손재주가 아주 좋아 기계를 잘 다뤘고 수준급 피아노 실력에 지식과 언변까지 뛰어나 친구들이 많았습니다. 그는 몸까지 민첩하여 운동 역시 수준급 실력을 자랑할 정도로 다방면에 다재다능했습니다. 하지만 그가 가진 천부적인 능력은 정직하고 명예로운 일 대신 도둑질을 하는 데 사용되고 말았습니다. 결국 그의 도둑질은 천구백삼십이 년 십칠 년형을 선고받고 막을 내렸습니다. 형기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아서베리에게 신문기자가 찾아와 물었습니다. 당신은 어떤 사람의 보석을 가장 많이 훔쳤습니까? 백발이 다 된 그는 한참을 생각한 뒤 눈물을 흘리며 이같이 대답했습니다. 내가 가장 많이 훔친 사람은 아서베리, 바로 나 자신입니다. 그는 자신에게 있는 훌륭한 재능을 남의 보석을 훔치는 데 사용하여 인생의 삼분의 일을 낭비했음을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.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낭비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과 건강, 물질과 재능 이 모든 것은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은혜로 여기며 살고 있었는지 살펴보길 원합니다. 은혜를 올바르게 사용하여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에 부족함 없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